얘네 싹 쓸어버리고 끝내자. 아, 그리고 우리 1차 장소 한번 만들어볼까? 이걸로? 아, 머라 형님 반갑습니다. 자, 아이, 왜 또 10,000원으로 올렸어? 10,000원 괜찮지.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고추차창이 아닌데, 얘는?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황궁. 이게 마블이 세더라고, 생각보다. 많이 세졌더라고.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이거 끼고, 있는 거 최대한 다 껴주고, 고급 십자창은 요거는 창잡이 껴주고요.
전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금가락지 이거 두 개 껴주고.
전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만 껴도 아마 무난하게 잡을 것 같은데? 이거 매니저 직접 다 해봤네, 보니까.
전 언제든지 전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간신히 잡을까 못 잡을까 이렇게 막 간당간당하게 잘 설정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우리 매니저한테도 고맙다고 여러분들 박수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릴게요.
조심들 하세요.
고생했어. 야, 이거 박하탕 좀 올려주면 안 되냐?
제가 땡중 같아 보이나요? 아따, 형님 활을 싼 거 사주니까 요렇게로 안 맞는 거 아니오.
됐어. 아, 그래도 오랜만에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좀 많이 재밌게 보신 것 같아서 저도 정말 너무 기분이 좋네요. <laughs> 앞으로도 더 재밌는 컨텐츠 만들어드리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싹 줘봐, 싹 줘봐.
슬슬 움직여볼까?
매니저 방송을 한다고? 아, 센스 있어, 매니저. 매니저 잘 뒀지.
좋은 창 좀 주세요. 이 창으로 무슨 전투해요?
대단한 친구입니다.
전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심들 하세요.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잠깐만.
활을 싼 거 사주니까 요렇게로 안 맞는 거 아니오.
만화 최대한 찍어주고. 또 줄 거 있어? 근데 진짜 간신히 못 깼네. 1초 남기고 못 깼어? 아, 내가 그걸 못 봤어. 내가 누워있는다고. 진짜 거의 잡았다고? 나 아직도 안 믿겨지는데, 그게?
형님 활을 싼 거 사주니까 요렇게로 안 맞는 거 아니오.
잡혔어요? 아까?
전 언제든지
말도 안 돼. 거기서?
성균관의 유생입니다.
자, 파괴승들, 만화들 다 채워주고. 3초에 7초 사이에, 진짜로?
해볼까?
와, 씨. 오늘은 정말 이거 레전드 편 하나 나오겠는데요. 이거 영상 편집만 잘하면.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그리고 이어지는 컨텐츠. 제가 전에도 언급을 한번 드린 적 있었는데, 그동안의 땡겨 방송에서, 야, 뭐야 이거. 뭐 이렇게 쉽게 죽어.
1번, 2번, 4번.
어택 당하니까 죽네. 그동안의 땡겨 방송에서 가장, 땡겨 방송을 빛냈던 영상들만 선정을 해서 저희가 대표적인 영상들 몇 가지만 추려서 지금 들고 나왔어요. 그래서 연말에 이번 이제 12월 말쯤 해가지고 크리스마스 시즌 맞아서 땡겨 방송에서 가장 땡겨 방송을 빛냈던 영광의 영상들이라는 이제 컨텐츠 제목으로 해가지고 그 영상들 순위 선정을 한번 해볼게요. 가장 재밌었거나 가장 멋있었거나 대단했거나 이런 영상들. 아, 채팅창 돼요 지금은? 잠깐만요. 채팅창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요.
<laughs> 저거 진짜 근데 무기, 고급 무기 몇 개 꼈을 뿐인데 너무 쉽게 잘 잡네. 된다, 된다, 된다. 채팅창 된다, 여러분! 채팅창 된다! 됐다. 실패는 실패지. 최대한 빠른 시간 내로 우리 저기 켠왕 진행을 할게요. 아마 켠왕 하면은 미국 서버 하지 않을까? 부캐 키우던 걸로? 아마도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부캐 다른 걸로 많이 고민해봤는데 켠왕 쪽이 제일 맞을 것 같아. 레전드 영상에 채팅이 없어서 아쉽다 진짜. 근데 되는 대로 하는 거죠. 어쩔 수 없죠. 트위치 스타일. 됐고요. 채팅창. 채팅창 일단 먼저 올려드릴게요. 잠시만요. 아, 나 우리 너무 긴장해가지고 쉬가 마려. 됐다. 살아났다. 채팅창이 살아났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채팅창 원상태로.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채팅창 글씨 크기가 좀 크네요. 이쪽에. 이렇게 낮추고. 됐다! 드디어 살아난 <laughs> 채팅창입니다. <laughs> 그때 25일 정모 때는 아마 켠왕을 못 할 거고, 그때 막 술 마시고 이제 사람들이랑 놀고 그러다 보면 아마 켠왕이 안 될 거고. 근데 유튜브는 왜 저 인원이 카운트가 안 되냐? 잠시만요. 총 시청자 수 표시. 유튜브 들어왔다. 됐다, 됐다. 자, 여기에서 이제 이거 한번 잡아봤으니까, 추억의 1차 장수들 좀 만들어 볼게요, 가서.
전자계집이 월급 못 받아서 화났나, 파워보졌음, 전자계집 좀 챙겨라, 그러다 전자계집 니은 이응 생활 청산하면 어떡할려 그러냐, 히읗.
아, 우리 전자계집님께서 1,000원 고맙습니다. 근데 고급 파초돈 샀으면 사실 이 컨텐츠 자체가 아마 성립이 안 됐을 거예요. 그래서 안 는 것 같아. 아, 다 이렇게 마련을 해놨었네. 뭐 만들어 볼까?
전 언제든지 전투 준비가 되었습니다.
김시민. 역시 김시민, 이순신, 그 다음에 사명대사 아닙니까?
보이는 것만
사명대사 이호입니다.
아따, 형님 활을 싼 거 안 맞는 거 아니오?
김시민, 이순신, 사명대사.
제가 땡중 같아 보이나요? 취한다.
조선 가서 한번 전직을 해볼게요. 야, 나 돈 좀 꺼낼게. 아우, 나 답답해가지고 돈이 없으니까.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그래도 오늘 정말 채팅창 안 보이고 이거저거 막 버벅거렸던 거 치고는 시청자분들 반응도 정말 뜨겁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
조심들 하세요. 용병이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上様を逆らっちゃいかんぞ。
근래 들어 방송한 것 중에 저도 그렇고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제일 재밌어 했던 것 같은데요? 파괴승. 잠깐만, 이거 아니고. 장수양성소. 일반 장수. 전직. 사명대사. 사명대사 이옵니다. 이순신이 옵니다. 김시민이 옵니다.
슬슬 움직여볼까?
오늘 정말 개꿀잼이었어요.
아따 형님, 싼 거 사주면 무엇이든 맡겨만 주십시오.
개꿀잼! 간다.
무엇이든 맡겨만 주십시오. 맡겨만 주십시오.
대간지납니다. 여러분들. 이순신 오랜만에 이거 단군의 거울 한번 봅니까? 단거가 있나요, 지금? 김시민, 이순신, <laughs>
무엇이든 맡겨만 주십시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엄청 밝은 달빛 아래
사명대사 단군의 거울 오랜만에 한번 가나요? 제가 거상 질문은 조금 이따 받아드릴게요. 아직 컨텐츠가 다 안 끝나서요.
그렇게 살다간 글쎄.
이따가 사냥할 거예요. 한 10시쯤 되면 다 컨텐츠들 마무리 짓고 사냥할 거라서 그때가 제가 계속 받아드릴게요. 미안해요. 단군의 거울.
조심들 하세요.
단거, 단거, 단거. 있다! 찾다!
진주대첩에 공을 세운 김시민입니다.
어예. 10개 찾아야지.
무엇이든 맡겨만 주십시오.
와!
진주대첩에 김시민입니다.
와! <laughs> 이거 진짜 보기 힘든데, 요즘에는. 와, 이거 진짜 추억 오지네. 정말 보기 힘든 장수죠, 요즘에. 김시민. 김시민이 옵니다.
무엇이든 맡겨만 주십시오.
아, 테섭이에요, 테섭.
진주대첩에 공을 세운 김시민입니다.
테섭, 테섭. 자, 그 다음에 사명대사.
맡겨만 주십시오.
인사드립니다.
최근 들어, 근래 들어서 요거, 단군의 거울 보신 적 있나요? 사명대사? <laughs> 옛날에 진짜 다들 이러고 다녔었어요. 다, 죄다. 한 십몇 년 전에는 초인기 장수, 사명대사가. 마지막으로 여기다가 이순신 장군님, 치마이 끝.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시작과 끝.
제일 아끼요.
장군님, 어디 계세요?
무엇이든 맡겨만 주십시오.
아, 마두이는 초갑부고.
휘영청 칼을 허리에
와, 이순신, 와! 와, 너무 멋있다, 이순신. 진짜. 환상적이네요. 김시민 자주 본다고? 요즘에 많이 나와요, 김시민도. 다음에 좀 가능한 걸로 가죠. 다음에는 제가 땡파서블 할 때 반드시 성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근데 계속 실패해가지고 좀 면목이 없어요, 여러분들. 제가 정말 열심히 했는데 성공할 만 했어요, 사실.
무엇이든 맡겨만 주십시오.
성공할 만 하기도 했고.
아침에 돌이 들었네.
살짝 좀 운빨이 안 받았던 것 같습니다.
맡겨만 주십시오.
자, 해저왕 잡으러 다시 갑니다. 복수는 해야죠.
당하고 못 살죠? 다들 제 성격 아시잖아, 그죠?
이순신입니다. 맡겨만 주십시오.
만화들 다 찍어주고, 일단 만화 찍어주고, 나중에 힘 찍더라도 일단 만화들 다 밀어주고.
무엇이든 맡겨만 주십시오.
슬슬 움직여볼까?
그리고 잠깐만. 야, 이제 좀 우리 3개, 4, 저기 뭐야, 그거 좀 먹읍시다. 그 뭐야, 그 삼계탕 좀 먹자. 이거 태섭이잖아. 아, 삼계탕 좀 먹자. 으씨, 살 것 같다.
움직여야지.
와, 이제 살 것 같다. 이제 살았다. 오! 이제 살았어, 이제 살았어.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순신 장군님과 이름 바꿔야겠네요.
맡겨만 주십시오.
이순신이 옵니다. 사명대사이 옵니다. 사명대사 장군님. 그리고 김시민 장군님.
무엇이든 맡겨만 주십시오.
사명대사 장군님은 뭐야? 자, 복수혈전 갑니다.
딱 집에 돌이 들었나 무거워 죽겠어요.
<laughs> 애들 싸움에 지금 엄마 아빠 꼈죠? 엄마! 기공신포보다 마블이 더 좋을 것 같다고요? 에이, 그럴 리가. 아무래도 장수인데. 너무 무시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무래도 장수인데.
이순신입니다. 맡겨만
기공신포의 진정한 힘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것이 바로 기공신포다. 갑니다. 땡겨님 벌칙으로 친위대만 잡고 이순신, 김시민, 사명대사 2차전지 어떤가요? <laughs> 와, 대박인데요? 그거 켜나 괜찮다. 안 그래도 나 일본 캐릭이구나. 그거 켜나 괜찮은데요?
슬슬 움직여볼까?
친위대만 잡고 이순신, 김시민, 사명대사 2차전지?
안전하게
씹어지는데? 되냐 그거?
1번, 2번, 3번, 1번.
자, 일단은 하늘에서 천벌이 내린다. 번개의 술 먼저. 오지게 갑니다. 빠이야! 너의 참 힘을 보여. 응? 저기요? 대사님!
2번 부대.
뭐야! 대사님! 연옥술! 연옥술 최강이지? 연옥술 최강이지? 대사님!
맡겨만 주십시오.
기공심포 마무리로! 자, 연옥술, 다 썼네, 만화를. 자, 기공심포! 야!
적을 무찌르겠습니다.
사명다!
1번 부대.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무엇이든 맡겨만 주십시오. 안전하게 저의 적을 무찌르겠습니다. 2번 부대.
뭐죠? 이거?
이분들 뭐 하시죠, 지금? 기공십 한 번 더 쏴보나요, 여기서? 렙업 했어요, 그래도. 렙업 하면서 근데 마지막 자존심 지킵니까? 마지막 자존심, 우리 장군님들. 마지막 자존심을 이렇게 지켜주십니다, 장군님들께서. 사명대사께서는 가셨지만, 멀리 멀리 떠나가셨지만, 마지막 자존심. 정말 예전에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독진해 잡고 그랬나 모르겠어요.
풀손병인데 유성룡 권율 데려오자.
<laughs> 유성룡 권율도 데려오자고? 아니야, 여기까지만 딱 오늘 여기까지만 진행을 하고, 다음에 또 요런 컨텐츠 제작을 해드리도록.